자, 이 한 덩어리의 먹이 금보다 귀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단순한 잉크가 아니라 한 나라의 정신을 담은 예술품이었습니다. 모든 건 숲에서 시작됩니다. 장인들은 소나무에서 송진을 채취하고 통오일과 돼지기름, 그리고 부들을 섞죠. 그 혼합물을 태워 얻은 고품질의 그을음, 그게 바로 전설의 왕실먹의 핵심 재료입니다. 이 그을음에 동물성 아교와 천연 향료를 섞고 수만 번을 반죽해 나무 틀에 눌러 넣습니다. 그리고 몇 달, 아니 몇 년을 기다립니다. 시간이 색을 익히고 향을 남깁니다. 이 놀라운 기술, 사실 중국에서 시작됐지만 한반도에 들어오면서 전혀 다른 예술로 바뀌었습니다. 신라와 조선의 장인들은 여기에 한약재와 송진을 더해 향기나는 조선식 향먹을 만들어냈죠. 그 향은 단순한 냄새가 아니라 지혜의 향기였습니다. 임진왜란 때 선조는 피난 중에도 먹과 붓, 그리고 경서만은 반드시 지켜라 라고 명했습니다. 나라가 무너져도 글은 남아야 한다. 그 한마디가 바로 조선의 철학이었죠. 이 작은 먹 한 덩어리 안에 한 민족의 예술, 철학, 그리고 혼이 담겨 있습니다. 먹향이란 말, 이제 조금 다르게 들리지 않나요? 좋아요 누르고 잊힌 장인의 예술을 기억해주세요.